별다방 측 지상렬 정가은, 오현경 조혜련, 의료 사각지대 돕는다. 뉴스엔 박아름 기자. 별걸 다 해주는 방랑 삼남매 시골 마을 여정기가 첫 방송된다. 3월 3일 오전 9시 첫 방송되는 JTBC 별다방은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며 의료 사각지대에 속하는 시골 마을을 방문해 일손을 돕고 아픈 곳을 치료해주는 프로그램이다. MC로는 방송인 지상렬과 정가은 팀과 배우 오현경과 개그우먼 조혜련 팀이 각각 두 팀으로 나뉘어 매주 번갈아가며 호흡을 맞춘다. 두 팀과 더불어 전문적인 의료 도움을 줄 한의사 박병무 원장도 함께해 어르신들의 별걸 다 해주는 삼남매가 될 예정. 첫 번째 방송에서는 진남매처럼 환상의 호흡을 자랑한 지상렬과 정가은의 이야기가 공개된다. 두 사람은 남매 트럭에 각종 물건을 싣고 어르신들과 물물교환도 하고 마을 일손을 도우며 마음과 정을 나눴다는 부문이다. 제작진은 의료 사각지대에 있는 마을을 직접 방문해보니 진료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생각보다 열악했다며 MC들과 한 이사가 직간접적으로 많은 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었다고 전했다. 이외에도 별다방 삼남매는 심심하고 무료한 시골 마을에 활기를 불어넣고 그동안 어디에도 시원하게 말하지 못했던 어르신들의 속사정을 들어드리며 외로움까지 달랠 예정. 또한 삶의 연륜과 지혜가 묻어나는 어르신들의 이야기 속에서 잔잔한 웃음과 감동을 전하겠다는 각오다. 사진 JTBC 제공. 뉴스엔 박아름 JAMIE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전, 네트, 무전점, 컴 copyright 뉴스엔. 무단전재 and 재배포 금지.